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수라는 언니한테 추천을 받아가지고 산타 알바를 할 거예요.
일단 산타 알바는 겁나 쉬운 건데 그냥 애들 집 쳐들어가서 안녕 산타 할아버지예요 하고 대충 선물 나눠주면 되는 거야.
어머, 이렇게나 쉽다니. 그러면 착한 일도 하고 돈도 벌고 완전 럭키 비키구나.
내가 차도 준비했으니까 타라고.
어머, 언니 너무 감동이야. 고마워. 언니?
야래야래, 이 지수님을 못 믿는 건가? 내 운전 실력을 보여주지. 자, 간다.
저건 또 뭐야?
이 분홍 루돌프 아루가 필요하지 않은가 용사여?
그래, 우리에게 필요한 건 루돌프였어.
아니 이게 맞아?
자, 다시 간다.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이게 뭔 소리야?
돈 내놔!
아니 갑자기 쳐들어와서 이게 무슨...
언니 이거 아니지 않아?
아.
<clears throat> 안녕, 산타 할아버지예요. 아무튼 갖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그럼 아이패드 주세요.
아이씨, 아이패드 더럽게 비싼데.
어? 찾았다.
우와, 감사합니다.
자, 산타 알바는 이렇게 하는 거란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자, 간다. 갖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그렇구나.
처리해.
자, 머리통 딱 대세요. 엘레스테, 글레스테, 또!
에헤이, 가만히 있어, 이 단무지 자식. 수고했다, 빡빡아.
빡빡이 아닌데.
아루짱이 고생한 우리 꼬마 산타들을 위해 순간이동 마술을 해보겠다루. 아루 아루 큐?
아니 잠깐, 이거 스토리가 점점 개판이 되고 있잖아.
착지 완료. 자, 이제 미료도 잡으러 가자.
버리야, 너가 날 구하러 와줬구나.
저 계란꽃은 어떻게 처리할까?
가방이 갖고 싶다고 했는데 가방으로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잘 가라, 계란꽃.
드디어 한 번만 더 하면 끝이다. 빨리 마지막 집도 털어버리자.
오늘도 검정소요 하고 해야지.
무엇이 필요하신가, 용사요?
무엇이 필요하신가요, 용사요?
거기 경찰서죠?
저 유라야, 유라야, 너가 어떻게 우리한테 그럴 수가 있...
난 아무 죄가 없어. 난 결백하다고. 아!
벌이야, 우리는 왜 잡혀가는 거야?
아루는 순수한 토끼니까 잡지 말라고.